야, 이런 날이 있다니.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진짜 사람 일 모르는 거예요, 서희 씨.
네.
차 안에서 이렇게 같이 움직일 줄 진짜 꿈에도 생각 못했지.
그러니까요. 이게 참, 그쵸?
예, 예.
저도 그때 왜 이게 오고 가다 이렇게 뵀잖아요.
네네.
그랬을 때 아, 굉장히 재밌으시다. 예, 뭐 그냥
야, 그게 벌써 십 년인데.
그게 십 년 됐나요?
그러면 그때도 만나시는 분이 안 계셨던 거예요?
뜨문뜨문은 있었는데 거의 정말 왜 이렇게 이게 여자친구 남자친구 해가지고 진지한 만남 한 십 년 됐어요.
예.
근데 중간중간에 소개팅은 했었죠.
어.
왜 그렇게 있어?
음.
연애해! 막 이래서 소개팅을 주선을 해주셨는데 소개팅 해보셨어요?
저는 좀 소개팅 이런 거는 좀 이게 좀 안 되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만약에 서희 씨랑 뭐 서희 씨 친구가 있는데 뭐 다 같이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점프 뛰어서 인연도 했을 때.
아, 맞아.
예.
그리고 사실 누군가가 중간에 주선자는 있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연결해 주실.
맞아, 맞아. 예, 예.
그래서 뭐 주변 지인들이 막 그렇게 해줬는데 이상하게 애프터가 안 되는 거예요.
음.
만나서 뭐 얘기를 해보고.
와, 그러면 거의 뭐 십 년 되신 거네, 십 년.
그러니까요.
와.
근데 솔직히 우리 왜 오랫동안 혼자 있는 사람들 그런 거 있잖아요. 딱히 그렇게 크게 불편함은 없었거든요.
음, 맞아.
근데 가끔 그때 외롭더라고요. 막 크리스마스 때.
음.
난 부자인데 왜 크리스마스 때가 그렇게 신나는지.
그렇지. 어.
뭐 화이트데이, 발렌타인데이 막 이럴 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럴 때는 어, 나도 아, 누구 있어가지고 초콜릿 받아봤으면, 사탕 받아봤으면 막 이런 느낌? 아, 내가 작년 크리스마스 때 명동을 갔었어요.
어, 어, 명동 좋다.
일부러, 어, 일부러 크리스마스 때 캐롤 들리고 막 이런 문화가 있었죠, 옛날에.
어, 그럼요, 그럼요.
근데 그게 너무 그리우니까 그래가지고 명동 갔었구나. 작년에.
음.
재밌었어요.
아. 아, 오늘 날씨도 좋네.
그러니까.
에? 아. 자유로 올 일은 없죠?
어머나, 자유로 하니까 왜 자유로 귀신 생각날까요? 귀신 있나, 진짜?
우리가 오래된 거야. 자유로 귀신은 지금 베이비들이 뭔 얘기하나 그럴 거야.
<laughs> 아니, 난 그게 아니라 진짜 본 사람 많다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본 사람들이 꽤 있잖아요. 어디 있을까?
이 시간에 봤다는 사람들이 꽤 있는데.
그러니까요. 지금 몇 시야?
예.
어,
서희 씨가 그게 맞네. 어?
뭐가요?
스릴러 약간 좀 무서운 거 이걸 좋아하네.
아, 호기심. 예, 예, 예. 재밌어요.
어, 아니, 희진 씨는 성격이 어때요?
희진이가 얌전해 보이고 좀 이렇게 조용해 보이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희진이가 굉장히 열정도 많고 가슴 속에는, 그리고 또 굉장히 착해요.
어.
너무 선해요, 마음이.
얼굴에 착해 써 있잖아요.
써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희진이 얘기 더 해줄까요?
네. 네?
<laughs> 희진이 얘기 더 해줄까요?
아니 뭐 아니 약간 그 감은 잡았어.
어,
조금 이렇게 소통이 되면 재밌을 것 같고 왠지 좀 남자 성격도 갖고 있을 것 같아.
어. 희진이가
이거 엉뜨 어떻게 끄지? 보통 이쪽에 이렇게 있거나 옆쪽에 있거나 한데, 아, 나 이렇게 디지털화된 차가 익숙하지가 않아. 아, 됐다.
출발한 지 꽤 됐는데 아직도 차 조작하고 있어요.
그러나 해냈다는 거.
아, 그렇죠.
<laughs> 그러나 해냈다는 거.
제대로 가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호칭을 재황, 뭐 희진 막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재황 이게 나아요?
네. 제왕. 네.
아니면 재황아 이게 나아요?
뭐 다 편하게 불러주세요. 지금도 누나랑 이렇게 얘기하는 게 되게 뭔가 신기해.
나 웃기지, 그죠?
아니야, 아, 독보적이셨어, 진짜. 이게 비교할 수가 없었어.
아, 감사하네요. 우리 재황, 재황님도 네, 화면에서 뵀던 것보다 훨씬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편안해 보여.
감사합니다. 음,
아니, 궁금한 게, 근데 어떻게 진짜 배우 일 하다가 외식업을 할 생각을 했어요?
예. 제가 생각을 진짜 더 많이 했으면 못했을 거예요, 아마.
용기 있게.
근데 일 년 좀 그런 사이에 그렇게 다 배우고 뭐 오픈하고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다른 일을 시도해 본다는 거는 되게 멋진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게 일도, 일은 힘든데 사람들을 많이 대하고 그런 일을 하면서 아, 내가 알고 있는 세상은 진짜 조, 되게 조그만 세상이었구나.
음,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었구나라는 걸 조금 많이 좀 배우는 것도 있어요. 좀, 네.
데이트 지령이 도착했대요.
저한테?
오래된 만남 추구, 오만추.
인연의 불씨를 살리기 위한 데이트 지령이 도착했습니다.
데이트 지령이 도착했대. 삼 분간 손잡기.
어? 손잡기?
왜? 이러다 갑자기.
응? <laughs>
<laughs>
어, 이거는.
아.
뜬금없이? 삼 분을?
이거 그냥 하는 거예요? 이거 뭐야?
뭐지?
이게 시킨다고 뭐 되냐? 아, 진짜.
와, 여기 대박인 것 같아요.
아유. 오른손 잡을 거예요? 왼손 잡을 거예요?
네?
오른손잡이에요? 왼손잡이에요?
저 오른손잡이에요.
오른손잡이에요?
네.
내가 잡아드려요? 본인이 잡아요?
제가 잡을게요.
진짜요?
네.
땀 닦은 거예요?
네.
이렇게 잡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잡을 거예요? 이렇게요?
네.
어머.
어머. 아, 땀, 진짜 땀 난다.
아, 예, 진짜예요. 저, 예, 이게, 아, 죄송해요.
어.
근데 땀이 나서.
아니에요. 괜찮아요. 우리 나이에 이런 핑계 아니면 뭐 잡기 힘들죠, 뭐.
네, 네,
그냥 구출해, 사람 구출한다 수영하셨잖아요. 사람 하나 빠졌다 생각하고 구출한다 생각하고 그냥 잡고 계세요.
네. <laughs> 네.
손이 좀 차네요.
아, 예, 저 손발 좀 찬 편이에요. 예.
나 손발이 뜨거워요. 나 뜨겁죠?
네, 네. 예, 지금, 예, 손, 손, 하니까, 음.
응.
아니, 편하게 이렇게 손 놓으셔도 될 것 같, 네.
아, 그래요?
예. 제가 이렇게.
이런 마음으로 누구 손을 잡아본 건 금시초문이라.
저도, 어, 여기로 가네. 길을.
아, 이 길을 가양대. 아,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잠깐 놓을까요? 놨다 다시 잡을까요? 왜냐면 이거 봐야 되니까.
아, 네네네.
그죠? 어.
여기만 제가, 아, 진짜 많이 나서 땀이.
예. 아, 땀 괜찮아요. 응. 저도 땀이 좀 나긴 하네요. 진짜 이게 뭐 몇 년 만에 남자랑 이런 러브라는 마음을 가지고 단둘이 그렇게 드라이브한 건 처음이었거든요. 같이 가니까 나도 좀 떨리기도 하고, 그리고 너무 당황해서 손을 어떻게 잡는지를 내가 모르고 있더라고요. 너무 안 해본 거죠. <laughs> 그래도 동주 씨랑 오늘 이렇게 차 데이트하니까 너무 좋다. 조금은 부담스러웠거든요.
예.
이젠 여기서 잠을 잘 수 있겠어요, 편하게.
<laughs> 잠깐 주무세요.
골아, 어, 아, 나 잘게요.
<laughs>
골아 떨어지겠어요. 어. 오늘, 오늘 얼마나 편안하면.
어? 네.
삼 분간 손을 잡으라고?
내 손이 그닥 좋은 손은 아닌데.
왜요?
아니, 낚시를 해가지고 손이 되게 거칠거든.
아, 오빠 저도요. <laughs>
<laughs> 너무 자신이 없는데?
오빠 저도 자신이 없는 게 전 캠핑까지 해서 손이
네. 아, 이게 뭐 지령이니까. 네. 손, 손 잡죠. 네. 손, 손 잡죠. 네. 아, 네.
아 손이 어 아니 생각보다 뭐 부드러운데.
아, 네, 이게, 아, 이제 요새 이제, 아, 이게 낚시를 하니까 손이 건조해지더라고.
<laughs> 손이 부드러운데. 예. 근데 오빠 저 이게 손 잡아본 거 한 십 년 만에 잡아보는 것 같아요.
십 년.
예. 오빠는
나는, 나 여자친구 헤어진 지가 십칠 년 됐으니까.
얼마?
헤어진 지가 십칠 년 됐으니까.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십칠 년이요?
십칠 년.
잠깐만. 오.
그러면 최근에 그 이성의 대시는 언제 있었던 거예요? 최근에?
최근에요. 저는 이제 삼 년 전에 있는 줄 알았는데 알던 친구인데 너한테 할 말 있다 그랬더니 걔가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네. 음. 어.
하지 마. 그, 그 얘기 하지 마.
무슨 말인지 알고?
그러니까. 눈치 깠어.
어,
오빠 근데 삼, 삼 분 넘지 않았어요?
그렇지. <laughs> 편하게 운전해, 편하게. <laughs> 편하게. 괜히, 아, 미안.
따뜻했습니다. 어, 왜 덥지?
그렇지.
오빠 이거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
꺼도 돼, 꺼도 돼.
어떻게 끄는지 아세요?
아, 내가 할게.
예.
네.
오빠가 나 손 잡아줘서 덥나 했어.
아, 그럴 수 있지.
나중에 가평에서 많은 얘기해요.
삼 분간. 근데 우리는 이런 건 다 연기하는 것 같지 않아요? 삼 분 손잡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네. 아, 그럼요.
우리 연기할 때 허그도 하고 다 하는데.
네. 근데 이게 지령이 어떤 뭐, 뭐, 뭔 설명은 없는 건가?
어, 설명이 없어요. 그냥 삼 분간 손잡으래요.
어, 그래요?
아, 삼 분 좀 불편할 것 같아. 그죠? 삼 초 합시다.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자, 삼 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laughs> 쿨하게.
쿨하게. <laughs> 좋죠.
어?
어?
어, 재황 손이 굉장히 크구나. 딱, 딱 잡았을 때. 어, 손이 크다.
손이 커요?
어, 손이 크게 느껴졌어.
손이 큰가 내가?
응. 이 시간에 차가 많이 없고 천천히 갈 수 있어서 되게 좋네요.
응, 맞아요.
아니, 뭐, 어, 분홍색, 분홍색.
여기 맞나? 어, 어, 여기 아닌, 맞죠? 어, 저기지?
분홍색이 저기인데.
<gasps>
근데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자, 여기서부터 당황하지 말고 어딘가 빠지거나 어, 어, 유턴할 것 같지 않아요?
아, 새롭게 다리인데요? 다리야.
음.
음. 아, 그게 우리가 제일 숙제가 이 외로움이 밀려올 때예요, 이게.
그렇죠.
사람은 뭐 다 외롭지.
맞아요. 음.
야, 이 시간에.
그리고 또 궁금한 거, 궁금한 거 또 물어보세요.
네네. 그러면 서희 씨는 성격이 어떤 거예요, 서희 씨는?
저요?
예.
그냥 보이는 게 다예요. 저는 성격이.
아, 그냥 이게 그냥 그대로.
예, 나 그냥 보이는 게 다예요. 이게.
어, 여성분이랑 이렇게 얘기 많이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음. 근데 이게 다 척하면 아 이러고 아니까 이게 얘기가 통하는 거예요.
그럼, 그럼.
막 얘기 안 통하면 아, 나도 그냥 얘기 이렇게 안 하게 되죠.
맞아, 맞아.
재밌었어요. 계속 대화가 끊기질 않고.
음, 완전 good day네, good day. 야, 가평 가서는 또 우리가 또
<laughs> 재밌겠다.
재밌을 거예요, 진짜.
예.
Can get what you want. You can play superstar all night. Guilty pleasure, baby, time. Feel that bass, turn it on. She's like an assassin, deadly fashion. What's about to happen? You ready? Let's tap in. Centerfold magazine, yeah. I just be the girl of my dreams, yeah. I think you know what I mean, yeah. And now you're turning me on.
지금 단풍이 참 예쁠 때잖아.
네. 맞아, 너무 이쁘죠? 길이, 길이, 길이.
여기 뭐야?
와.
야, 좋겠는데? 어?
형,
가을가을한데?
처음 와봤어요, 저는.
사람이 모였을 때 또 재미가 있으니까 좀 미리부터 좀 기대되는 지점들이 있죠.
친구들하고도 일 박 이 일 이렇게 여행 간 게 그런 경험이 없어요. 그래서 기대도 되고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사실은 긴장도 좀 되고요. 저요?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응. <laughs> 형은 조금. 전 이렇게 여행 와보는 게 형 거의 처음이에요.
응. 그래서 어제 잠 못 자고 일찍 일어난 거야?
못 잤죠, 형.
설레서.
아, 설레기도 하고 걱정도 되고.
응.
<laughs>
마음이, 마음이 일단 편해야, 마음이 편해야 모든 게 잘, 잘 되잖아.
아, 근데 형, 형이 있어서 너무 편해요, 진짜.
나를 믿지 마.
아니야, 형. <laughs> 저 좀 잘 좀 끌고 가세요.
나를 믿지 말고 여기 상렬이 형도 계시고 뭐 다른 분들 계시니까 다른 분들을 믿고.
<laughs> 예.
<laughs>
가평에서 무슨 일이 있을지 굉장히 기대도 되면서 모든 분들이 다 궁금해요, 지금 상태에서.
아이고, 오씨.
뛰어. 아, 누구야?
재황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 안녕.
재황아. 아우.
누구야?
재황이 아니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 안녕.
재황아. 아우. 어, 너 등장에 그렇게 들어오면 설정이니?
아, 이게.
설정이야?
아니, 아니, 아니.
아이고, 야, 일주일 만이네.
안녕하세요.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야, 마음에 드는 자리에 앉아.
저기 앉으시면.
네가 센터 할래?
아니, 아니, 아니. 나 여기, 여기 앉을래.
<laughs> 내가, 내가 보니까 센터 해도 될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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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비주얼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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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을게요.
센터비지요?
어. 우리끼리 그냥, 우리끼리 약간 에프 포 분위기잖아.
어, 그렇네. 네 명이네.
다른 사람은 인정 안 하는 우리끼리 에프 포. 지금 마지막 에프 포가 안 오셨는데 일단 에프 쓰리는 왔어.
아.
<laughs>
아, 날씨 좋네. 아, 아침부터 수고 많으십니다. 아이, 참. 오늘 날씨 진짜 좋네. 원래 비 온다 그랬는데. 아, 기분 완전 좋았죠, 진짜로. 아, 이래서 세상이 살만하구나. 아, 전문용어로 띵호와. 예. 아, 야, 일찍 일어났네.
어? 어, 마지막, 어, 마지막 우리를 완성, 완성짓게 해주실 그분이 오셨습니다.
어? 많이 갖고 왔네? 뭐 가평에서 아무래도 이제 오랜만에 이제 나이 먹고 이제 소풍 가는 느낌? 어, 기대가 되게 많이 됩니다.
형님 어제 잘 주무셨어요?
한 일 박 이 일 지금 라이브 같은데? 어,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오랜만에 놀러 오니까 이게
예.
맞아요.
예전 이 마음만은 똑같은 거야.
예.
초등학교 때랑 똑같은 거야.
예.
내일 비 오지 말아야 되는데.
아,
김밥 다 싸놨는데.
아, 맞아. 뭐 소풍 가는 것 같으니까.
어. 야, 그나저나 그, 그동안에 뭐 했어, 본승아?
그러니까 짐을, 지금 그 얘기하고 있었어요. 삼 일 전부터 쌌어요.
어. 아, 진짜로?
예.
싸다 보니까 형 약이 반이더라고요.
야, 형 저 위에 게 뭔지 알아?
<laughs> 뭐예요?
저 위에 게 신촌 야. 다 있어.
어,
지혈하는 것까지 있어. 야, 옷이 필요 없어. 그럼 약이야. 약이 우리한테 옷이야. 야, 너 속옷 갈아입을래? 아스피린 먹을래?
아스피린 먹어야 돼요.
그럼, 야, 이런 데 올 때 예전에 뭐 꽃단장하고 왔는데 이제는 안 그래.
<laughs> 아, 여기 되게 좋다. 우와. 우와. 이거 완전 데이트 코스네.
야,
어, 안녕하세요.
어! 잠깐, 저거 뭐야?
그거 왜 갖고 왔어, 낚싯대는?
왜 안테나를 들고 오시네? 어? 아니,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그림인데 아니, 뭘 들어드릴까요?
아, 힘드네.
야, 이거는 내가 우리 집에 있는 거랑 같은 거를 들고 오셨네.
이거 뭐예요?
아, 어, 같은 거예요? 같은 거야?
이거 뭐예요?
응. 이건 아는 사람만 아는 거야, 이거.
아, 그래? 몰라? 재황은 몰라, 이거?
재황이 모르지.
이거 뭐예요?
재황 몰라?
응.
배터리예요?
아, 이거.
아니요?
아는 사람은 아는구나.
잘 지내셨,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어.
앉아봐, 앉아봐. 응.
아니, 그때 그때 다들 즐거우셨어요?
너 누구랑 갔지? 본승이?
저는 우리 숙, 우리 숙.
우리 숙이라, 우리 숙이라 그랬어?
어, 내가.
본승이?
너 얘 이용해 먹으면 안 된다. 어?
어, 내가.
진짜 좋아하지 않을 거면 그렇게 하지 마.
아, 내가 거기서 반했어, 약간.
어디서?
남자를 운전 안 시킨다고.
어, 어.
본인이 운전하더라고.
아, 운전 잘하잖아.
아니, 근데 나는 제주도에서 오셨잖아요.
어. 응.
피곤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운전한다고 했죠.
아. 어, 어.
저- 저희-
그래서 제가 굳이 제가 하겠다고 안 했어요.
어. 아, 그러니까 그날 어떻게 보면 합이 잘 맞았네, 진짜로. 음.
형은 서희.
어, 장현사랑 같지. 아, 이거, 이거 좋더라고.
아, 진짜?
옆에 앉았는데 혀 그립감이 타이거 우즈야. 아, 잘 쳐.
아, 서희 씨가 또 일 대일에 강하구나.
오, 야, 놀랬어.
우리가 단체로 있을 때는 조용히 계셨는데.
아, 말 잘해, 말 잘해.
어.
음, 풀냄새 너무 좋다. 어, 진짜 떨리네요, 이거. 이게 뭐라고 떨리지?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야, 어, 연예인이네.
안녕.
야, 연예인이야, 연예인. 야, 연예인이다. 어? 한때 내 여자친구.
오셨어요? 여자친구라니.
아니, 그 차 안에서.
그 데이트했잖아요.
데이트한 거.
네. 어, 그 잠깐만.
어.
왜?
아니, 상렬 오늘 깔롱 많이 부렸네.
깔롱이라니, 오십오인데 깔롱이 뭐니?
아니, 봐봐.
아, 근데 신경 많이 쓰셨는데, 진짜?
어?
뭐야?
뭐, 뭐. 아이, 그래도 데코하고 와야지.
보니까.
아니, 상렬 이런 옷 스타일 안 입잖아.
우리
상렬 오늘 진짜 누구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어서 그러는 거야?
아이, 그래도 왜냐면 기본적인 예를 지키고 와야지.
어.
그럼 어찌 될지 모르는데.
어.
너 어디 마포경찰서에서 나왔냐? 너 뭐 잠복소 이게 뭐야, 의상이?
아니 그냥 뭐.
어?
어제 밤늦게까지 고기 굽다
아니,
아, 어제 너무 늦게 끝나서 준비할
왔대요. 네.
아니 평,
아, 진짜?
시간이 좀 별로 없어서.
평상은 괜찮아. 아, 그 서희도 오늘
나?
야, 좋다.
핑크로 갔네.
어.
나 이거 봐, 머리 봐, 머리.
그런 디테일이 있구나.
아니, 내가 언제 이, 이렇게 해보겠어, 그치?
아니, 너무 잘 어울려.
요번에 아니면.
어, 그러시구나. 누구 때문에요? 네? 누구 때문에?
<laughs> 본인 때문은 아닌 것 같아. <laughs> 벌써부터 소리가 들리는데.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딱 내렸는데 어, 약간 설레는 것 같아요. 여기 오니까 어, 뭐지 이거? 이 기분 뭐지?
어, 재황이 왜?
안녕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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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첫날이랑 완전 다르네.
안녕하세요.
와.
가을 여자, 가을 여자예요, 완전히.
아, 그래도 야, 그날 그 같이 움직인 사람끼리 좀 앉아.
아, 아, 여기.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여기.
아, 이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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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형사 쪽으로, 이형사 쪽으로.
아, 희진이가 그 이영사, 이영사.
이영사.
어,
이영사 쪽.
보고 해봐. 어떻게 됐지?
어, 어울린다, 이형사랑.
오랜만이에요.
아,
어, 톤이 비슷하다.
이영사.
어.
어,
잘 있었나?
야, 힐, 힐, 힐 나왔다, 힐. 야, 힐 나왔네.
야, 야, 오랜만이다, 진짜.
야.
혼자 좀 나 혼자 튀는데요. <laughs>
야, 그럼 가만히 있어봐. 지금 누가?
누가 왔어?
아, 아, 유미, 유미.
어, 웬일이야? 언니!
어, 유미. 야.